음.
벌써 취할 거야. 이거. 음.
맛있어.
너무 맛있어. 아, 이거는.
음. 빠르게 쓸.
어, 빠르게. 아우.
볶음밥.
아,
별로 그만. 따가는데? 아, 오뎅.
맞아.
이거는
맞아. 또.
때.
아, 어. 와.
아, 걔 엄청 막.
나 연락이 중요한데. 나 연락 계속 해야 돼.
난 연락이 중요해. 어, 연락 중요하지. 연락 무조건 중요해.
맞아. 네. 우리가 젊은 거야, 진짜.
어.
한 시간도 안 늦어, 우리가.
근데 있잖아. 소주 계속 먹어.
너무 심해.
아이씨.
아,
아, 너무 웃겨. 아, 나 맞다.
아, 나, 아예 지금 걔 알, 마약 탄 거 같아. 아, 너무 알다. 이거 나 술에 이거 안 맞, 이거 무슨 마약 탔나 봐. 진짜 뿅 간다. 내 술에 뿅 간다. 와. 그래서 걔, 나 걔 어지러워.
야, 안 돼. 우리 지금 이제 한 병 반이라고. 뭐? 안 돼.
나 너무 이게 안 맞나 봐, 이게. 와, 어지러워.
야, 물 먹어, 물. 물 좀 마셔.
아, 와, 아예, 아예 알딸딸. 봤을 때부터 알딸딸했어.
뭐 벌써? 진심? 와, 안 돼.
나 요즘 술 안 먹었어. 아, 나 요즘.
뭐 요즘이야. 뭐 그래봤자 하루 아니야? 하루?
와,
아, 무슨 하루 안 먹고 뭐 요즘 안 먹었대. 오케이가 없네. 하루 안 먹은 게 아예 안 먹은 거냐, 요즘 안 먹은 거냐고. 그냥 하루 쉰 거지. 여기서
잘 봐, 요즘은 그래서.
눈이 좋아졌지.
어, 와. 난 지금 똑같아. 아니, 왜 이렇게 똑같이 작은 똥눈이지? 나만의 꽂히는 게 있는 거야.
그치? 근데 난 무조건, 나는 키는 무조건 봐. 뭐야?
아, 나 너무 화장 나는데 별로더라.
더라고. 너 근데 그때
누가 만났길래.
어, 한 이십 대 한, 근데? 야, 나 사진이나 실물이나 뭐 기집애 같지? 맞아. 너는 근데 실물이 더 같더라고.
아. 어.
비 많이 온다.
넌 멀쩡하네. 나만. 너 간펌핑 주셨다고 지금.
마지막 한 사람 없지, 그냥.